안녕하세요. 노빠꾸 기자 김아림입니다. 유튜버 정배우가 특정 인물의 몸캠 사진을 공개해서 논란이죠. 정배우가 반성한다면서 내놓은 여러 가지 해명들이 있는데 지금부터 주장별로 하나하나 조목조목 완전 분해해보겠습니다. 정배우는 최근 가짜사나이 출연교관 로건과 정은주가 퇴폐업소를 출입했다고 주장해왔어요. 뭐 여기까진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그런데 오늘 새벽 유튜브 생방송에서 한 남성의 나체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정배우는 그 남성이 바로 교관 로건이라고 주장했어요. 자, 여기서 뭐가 문제냐? 그 나체 사진이 이른바 몸캠 피싱 사진이란 겁니다. 몸캠 피싱은 사람을 속여서 그 사람의 나체 영상을 몰래 녹화해서 협박하는 중범죄예요. 이른바 성착취물에 해당하는 거죠. 정배우는 그 성착취물과 관련된 생방송 콘텐츠를 통해 열두 시간 동안 슈퍼챗으로 무려 팔백만 원을 벌어들입니다. 본격 디스 폭격 시작합니다. 자, 우선 정배우의 첫 번째 주장. 정배우는 자신이 변호사에게 자문을 구했다면서 인터넷에 공개된 사진이라 문제가 없다고 말을 했어요. 여기에 대해 성범죄 문제 관련 현직 최고 김재련 변호사님께 제가 직접 자문을 구해봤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자칫 감옥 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유가 뭐냐? 첫 번째, 성폭력 범죄 특례법 위반입니다.
성폭력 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에 보면 이런 성폭력 피해자를 특정할 수 있는 주소라든지 성명이라든지 나이, 얼굴 이런 것을 피해자 동의를 받지 않고 방송하거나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공개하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고, 그걸 위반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범죄 행위로 봐서 처벌하는 규정도 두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몸캠 피싱을 성폭력의 범주에서 볼 수 있다면 정배우님은 처벌 대상이 됩니다. 두 번째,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사진을 단지 그냥 공개한 거라고 하더라도 성폭력 특례법과 정보통신망법 위반입니다.
그런 불법적인 영상이 유출돼서, 유출돼 있다는 이유로 누구든지 이거를 퍼나르면서 공개하는 게 면죄부를 주는 행위로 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런 카메라 이용 촬영에서 비동의 유포 행위가 촬영한 사람이 유포하는 것도 처벌하지만 불법적으로 유포된 영상을 계속 퍼나르는 행위도 처벌을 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런 측면에서, 어, 이 사안을 봤을 때 이 로건이라는 사람은 적어도 몸캠 피싱에 있어서는 피해자로 보여지고 이 중요 부분이 가려지는 처리가 됐다 하더라도 이것은 피해자의 인격권, 헌법상에 보장되는 전반적인 권리들을 침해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절대 이거는 용인돼서는 안 되는 행위라고 보여지고요.
예. 피해자 나체 사진을 올린 경우 성폭력 특례법 제십사 조 제이 항 제삼 항 위반이고요. 정보통신망법 제사십사 조의 칠, 제일 항 제일 호 위반에 해당됩니다. 각각 칠 년 이하의 징역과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집니다.
정리되셨죠? 그리고 정배우의 두 번째 주장, 로건은 일반인이 아닌 공인, 연예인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사적 문제를 공개해도 된다?
아무리 연예인이라고 하더라도 연예 활동 과정에서 일에 대해서 일반 국민이 알아야 될 권리하고 그 연예인이 사생활 부분에 대해서 일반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문제거든요.
음.
몸캠 피싱의 피해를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공인으로서의 공적 활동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개인으로서의 사적인 프라이버시 침해에 관한 부분이기 때문에 일반인과 마찬가지로 보호돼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이거는 뭐 연예인이라고 해서 더 덜 보호돼야 하는 그런 성질이 저는 아니라고 봐요.
네. 음, 음.
연예인이 연예 활동을 하면서 벌어진 일이 아니잖아요. 이 몸캠 피싱이.
한마디로 저분이 연예인이라고 해도 사적인 영역에서 입게 된 피해를 공개할 수 있는 권리는 없다는 겁니다. 도대체 정배우님이 뭔데요? 뭔데 무슨 자격으로 도대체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짓밟을 권리가 있나요? 심지어 저희 기자들도요, 누군가 잘못을 했을 때 그 사람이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게 기사를 통해서든 법적 처벌을 통해서든지요. 사람이 잘못을 할 수 있죠. 잘못을 한 사람은 그걸 책임지면 됩니다. 그러라고 법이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정배우님처럼 그렇게 회생 불가능 수준으로 인생 자체를 망가뜨리려고 하진 않아요. 만약에라도 누군가 잘못한 게 있으면 증거를 찾아낸 후에 법적으로 책임질 수 있게만 하면 되죠. 치욕스러운 피해를 입을 건 왜 공개합니까? 더구나 정배우님은 그걸로 돈을 벌고 있잖아요. 유튜브 애드센스에 슈퍼챗에 남들의 피눈물로 돈을 벌고 있다고요. 오늘 오전까지 열두 시간 동안 팔백만 원 벌었다면서요. 정배우님, 무슨 기자라면서요. 아니 근데 명예기자도 기자인가요? 참, 기가 차서. 아무튼 그것도 잘렸다고 제가 일단 확인은 했는데요. 정배우님, 기자들은 사람 인생 밟아가면서 돈 안 벌어요. 로건 교관 아내는 지금 임신 중입니다. 정배우님 지금 제정신인가요? 잘못되기라도 하면 어쩌려고요. 더 심각한 건요, 앞으로 태어날 아기는 언젠가 아빠의 치욕스러운 사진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심지어 자신의 아빠가 무슨 법적인 잘못을 한 것도 아니고 속아서 피해를 입은 건데 말이죠. 아, 물론 애시당초 몸캠을 시도한 건 윤리적인 잘못이 있지만요. 아, 간만에 저 흥분을 좀 했네요. 자, 일단 흥분 가라앉히고 일단 정배우님이 사과한답시고 내놓은 변명들 제가 싹 다 디스했거든요. 정배우님 입장을 들어보려고 전화를 계속 하는데 안 받으시더라고요.
지금 고객님께서.
국민들의 알 권리 지켜주셔야죠. 뭐 하세요? 전화 안 받으시고. 문자도 남겨드렸으니까 이 영상 보시면 바로 전화 주세요. 저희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배우 연락 오면 영상 또 올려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시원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재밌고 시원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안녕!